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매일 성경 말씀 욥기 십삼 장 일 절로 십구 절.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언제든 우리의 억울함과 분함을 아랠 수 있는 분입니다. 욥은 친구들의 문제를 지적한 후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무슨 일을 당하든지 그것은 자기 몫이라며 죽음까지 감수하고 하나님에게 호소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정의로우시고 치우침 없이 선악을 분별하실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우리는 아픔과 슬픔, 억울함과 혼란을 혼자 삭이기만 할 것이 아니라 언제든 하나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나만 아는 지식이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친구들이 말한 하나님과 고난에 대한 지혜는 욥도 익히 아는 것이, 것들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마치 자신만 그 비밀을 아는 듯 말하며 고통당하는 친구를 정죄하고 있습니다. 유한한 사람은 무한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결코 다 알 수 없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인생도 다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에 대해 말할 때는 언제나 우리 한계를 인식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고 전하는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는 거짓입니다. 불충분한 이해에서 비롯된 해결책은 오진을 하고 엉뚱한 약을 처방하는 쓸모없는 의료 행위와도 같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한 충고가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위하는 것처럼 말했지만 전혀 하나님께 도움이 되지 않았고 고통 중에 있는 친구를 위로하지도 못했습니다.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진리에 바로 서서 사랑으로 하나님을 전할 때 사람을 살리고 삶을 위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억울하고 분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세계와 우주와 역사 그리고 모든 인생의 유일하고 정확한 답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있기에 우리의 결론은 그래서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오직 하나님입니다. 특별한 위기와 고난 중에 있습니까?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우리는 피난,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며 모든 눈물과 호소를 기꺼이 들어주실 것입니다. 샬롬.